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배달의 민족 수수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이제 구월 십일일부터 배민에서 이제 가게 배달, 배민클럽 서비스 적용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이제 서비스를 시작했기 때문에 배민 배달인지 가게 배달인지 그리고 뭐 배민클럽에 가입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서 이제 가게가 내야 되는 수수료의 계산이 굉장히 이제 복잡해졌습니다. 좀 단순화해서 하면 좋을 텐데 이게 지금 거의 무슨 암호문 해독 수준까지 가서 많은 분들이 이게 어떻게 수수료가 설정이 되는 거냐, 배민클럽 하면은 가게 배달 배달비를 무조건 가게가 다 내야 되는 거냐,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좀 그린 표를 바탕으로 배민 구월 십일일 기준, 이제 서울 기준으로 배달의 민족 상품과 수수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배민은 지금 현재 배민 배달, 알뜰 배달이랑 한집 배달을 포함하는 거죠. 그리고 가게 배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배민 배달 같은 경우에는 진작에 이제 배민클럽이 적용이 되고 있었는데요. 배민클럽이 적용이 안 되고 있는 가게들도 지금 있습니다. 이 배민클럽이라는 게 배민에서 무조건 적용을 해주는 게 아니라 배민에서 정한 일곱 가지 기준 등을 맞추고 뭐 요건들을 채워야 이게 배민클럽을 가입을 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에 배민클럽에 아직 적용이 안 되고 있는 배민 배달 가게들도 있어요. 그래서 예전 요금제를 쓰기 위해서 일부러 배민클럽을 가입 안 하고 계시는 점주님들도 계시고요. 어쨌든 이렇게 배민 배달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또 두 번째 가게 배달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문제인데, 이게 원래 가게 배달에는 배민클럽이 적용이 안 됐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구월 십일일부터 가게 배달 오픈리스트에 배민클럽을 적용할 수 있게끔 추가를 해놨어요. 그리고 기존처럼 배민클럽을 안 쓰고 가게 배달을 계속 이용하시는 사장님들도 많이 계시죠. 거의 아마 대부분이 지금 가게 배달을 하시는 분들이 배민클럽 다 꺼놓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한번 구월 십일일 기준으로 천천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배민 배달입니다. 배민 배달. 이제 배달의 민족에서 기본적으로 배민 배달의 경우는 배민클럽을 가게가 가입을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바뀌는데요. 배민 배달에서 배민클럽에 가입된 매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수수료가 구 점 팔 퍼센트고요. 거기에 배달비 이천구백 원, 거기에 결제 수수료 삼 퍼센트를 내면 고객 부담 배달팁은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하는 배민클럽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죠. 그리고 배민클럽을 아직 안 하시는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배민원 요금제죠. 이 수수료 플러스 배달비 육천 원, 그리고 이거를 가게와 고객이 각각 나눠서 냈었던 요금이죠. 거기에 결제 수수료는 마찬가지로 일에서 삼 퍼센트입니다. 이 옛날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고객 부담 배달팁이 설정이 가능해서 사실 뭐 배달팁을 사천 원을 해놓으신 분도 있었고 뭐 삼천오백 원 이렇게 해놓으신 점주님도 많이 계셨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이 배민 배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배민클럽에 가입했다고 보는 게 아마 맞겠죠. 그래서 현재 배민 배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배민클럽에 가입한 매장과 배민클럽에 가입 안 한 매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구월 십일일에 중요한 게 이 가게 배달인데, 이 가게 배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민클럽에 거의 가입 안 하시는 가게들이 압도적으로 많더라고요. 저희 동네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민클럽에 왜 가입을 안 하냐, 가게 배달 같은 경우에는 배민클럽에 사실 가입할 이유가 없습니다. 제대로 이 요금제를 따져보면, 한번 제가 살펴보면, 먼저 이 배민클럽에 가게 배달 적용을 시키게 되면 오픈리스트에 배민클럽이 적용이 돼서 이제 배달팁 무료라고 이제 뜨게 되는데요.
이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오픈리스트 수수료가 육 점 팔 퍼센트였죠. 여기에 원래 같았으면 배달 대행비를 고객분들께 배달팁을 받아서 그거를 뭐 나눠서 내는 구조였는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기본 요금이 일 점 이 킬로미터 사천사백 원인데 뭐 고객 부담 배달팁이 이천 원, 이천오백 원이면 나머지 이천사백 원, 천구백 원을 점주가 부담하면 됐었죠. 근데 이제 배민클럽에 가입을 하게 되면 이 배달 대행비 전액을 무조건 가게가 부담을 해야 됩니다. 이게 정말 최악이죠. 이렇게 되면은 기본 거리는 물론이고 기본 거리뿐만이 아니라 배달 거리 할증, 기상 할증, 뭐 건물 할증, 뭐 기타 할증들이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이런 거리에 따른 요금, 추가 요금도 아예 못 받게 되고, 뭐 특정 동에 대한 추가 요금도 아예 무조건 그냥 모든 배달비를 가게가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 지금 배민클럽을 하게 되면 가게 배달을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손해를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결제 수수료 일 회 삼 퍼센트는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 배민클럽이 아닌 고객이 주문 시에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가게에서 설정해 놓은 고객 부담 배달팁을 가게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제 이제 울트라콜, 기타, 이제 찜이나 검색으로 들어오는 이 주문들이 문제인데, 이 배민클럽을 요금제를 지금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게, 배민클럽을 가게에서 켜놓으면은 울트라콜이나 기타 찜이나 들어오는 거는 수수료 예전처럼 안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이 배민클럽을 일단 가게배달 적용을 켜놓게 되면 배달의 민족의 개정된 약관을 살펴보면 이러한 내용이 잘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중으로 배민 상담원을 통해서 확인도 해본 결과 이 부분 자체가 울트라콜이나 기타, 뭐 찜으로 들어오든 검색으로 들어오든 제 주문 내역으로 들어오든 가게배달 오픈리스트 적용을 켜놓는 순간 배민클럽 서비스를 통해 주문이 접수된 경우로 보기 때문에 기존 울트라콜 수수료가 아닌 이 육 점 팔 퍼센트의 배달비 전액, 가계부담 이 주문으로 배민클럽 서비스로 주문이 들어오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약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다만 제이 절에서 정의되는 배민클럽 서비스를 통해 주문이 접수된 경우 이는 울트라콜 영역으로 보지 않으며 별도로 제이 절 및 제삼 절에 따라 배민클럽 서비스 및 오픈리스트 광고 서비스를 이용한 것으로 간주하고 이에 상응하는 과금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게 배달에 배민클럽을 적용을 시키면은 이 오픈리스트에서만 on off가 되게 돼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 배민클럽 서비스를 통해 들어오는 이 울트라콜, 기타, 뭐 찜으로 들어온, 검색으로 들어오든 이 모든 주문건들이 배민클럽 서비스를 통한 주문으로 간주되어서 똑같이 육 점 팔 퍼센트의 배달대행비를 전부 가게가 부담해야 되는 사태가 발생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큰 문제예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배민클럽을 무조건 꺼놓으셔야 돼요. 물론 배민클럽에 가입하지 않은 고객들이 주문을 했을 경우에는 이러한 것들이 적용이 되지 않고 원래대로 주문이 되지만, 배민클럽 서비스를 가입한 고객이 주문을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오픈리스트에서만 on을 해놔도 울트라콜, 기타, 깃발 뭐 이런 걸로 주문을 하더라도 배민클럽에 가입한 고객일 경우에는 전부 이 오픈리스트 육 점 팔 퍼센트 수수료에 배달대행비 가격 전액 부담, 이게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 이 가게배달 배민클럽을 꼭 off로 해 놓으셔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팝업창으로도 많이 떠 있었겠지만 지금 사장님 광장 들어가시면은 광고 관리 들어가면 이 배민클럽 가게배달 오픈리스트에 on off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지금 거의 모든 가게들이 뭐 제가 볼 땐 주변에 거의 몇 없습니다. 이게 왜냐면 가입을 하면은 무조건 손해예요. 가게배달 같은 경우에는 할 이유가 사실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이 부분이 지금 특히 중요한데요. 주변에 아마 이거 모르시고 그냥 가게배달 배민클럽 적용시켜 놓고 쓰시는 사장님들 분명히 지금 계실 거란 말이에요. 저희 주변 가게에도 지금 몇 개 보면은 최소 주문 금액 뭐 오천 원, 칠천 원인데 가게배달 지금 전부 무료로 돼 있어가지고 아마 주문할 때마다 가게에서 한 오천 원, 육천 원씩 손해보는 주문건들 엄청 많을 텐데, 주변에 모르시고 계시는 사장님들께 좀 공유를 해주시고, 왜냐면 이 부분 자체가 이 배민에서 지금 수수료 이렇게 상품들을 너무 어렵게 해놨기 때문에 분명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이게 왜냐면 저도 이게 여러 번 봐도 약관도 살펴봐야 되고 여러 번 읽어봐야 이해가 이제 좀 될 정도로 좀 말을 어렵게 써놔가지고 왜 이렇게까지 말을 꼬아놨는지, 그냥 단순하게 수수료를 뭐 일원화 하든지 했었어야 되는데, 뭐 배민클럽에 가입한 고객, 가입 안 한 고객, 거기에 배민클럽 가입한 가게, 가입 안 한 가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예외 사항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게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이 수수료가 얼마가 나가는지 계산하기가 정말 어렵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유튜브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제가 아는 부분에 있어서는 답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